안녕하십니까, 마당탐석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아, 한 주 동안 잘 보내셨습니까? 에, 오늘은 휴, 어, 휴일이고 해서 어, 지난주에 이어서 그, 아, 진교 어, 곤명이란 그 면이 있습니다. 아, 여기를 지나가다가 아, 좋은 에, 정원석이 많이 있고 그래서 아, 여, 에, 주인 어른의 그 허락을 받고 아, 좀 잠깐 보여드리려고 아, 들어왔습니다. 아, 일단 쭉 한번 돌아보면서 한번 예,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런 건 제주돌인데 아, 상당히 큽니다. 이게 한 삼 톤 이상 나가고 아, 그렇습니다. 안에 이게 이제 물도 고이고 그러는데 예, 예, 또, 예, 제주돌입니다. 제주돌이고 이게 아마 어, 가공이 된 것 같습니다. 아, 상당히 크고 아, 좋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이거 한번 봐보십시오. 예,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. 예, 이건 한 사 톤 정도 나간다 그럽니다. 엄청 크네요. 아따, 옛날 항아리들 아주 많습니다. 아, 아, 이거 아주 조경을 멋지게 잘 해놨습니다. 아주 옛날, 예, 도구통. 예, 이거는 뭐 절구통을 아주 많이, 예, 진열해 놨습니다. 절구통이 아주 다양합니다.
이것도 제주돌 맞죠?
예, 전부 제주 겁니다.
제주돌이, 예.
저 시야 안 거는 것도 얼마나 좋습니까?
예. 전부 제주돌이고, 제주.
저는 거 깨구리 그, 그,
요, 요런 거는 용도가 뭡니까?
구, 저 구시 구시 돼, 돼지 구시.
절구통이 구시, 아, 대, 아, 아.
예, 좀에는 그 또 제주도 똥돼지 거.
<laughs> 아, 이 제주도 이제, 이제 돼지 키우면서 여기다 이제 그 밥 주고 그러는 것만.
예, 예.
아, 그래. 이것도 아주, 예, 멋지네.
얼마나 좋지야.
아, 이거 입석으로 아주 멋집니다. 예, 돌로 풍경도 아주 잘 해놨습니다. 아, 참. 이거래 전체가 몇 점이나 됩니까? 대충
한 사백오십 점 됩니다.
사백오십 점요.
예, 제주 거 말고 전부 다 이런 거. 다.
예. 그 돌, 어, 전체 다 해가지고 돌만, 돌만.
돌이. 예, 얼마 한 사백오십 점.
예.
이런 건 나무 화석이고.
아마 이건 진짜 좋네요. 예.
나무 화석.
예. 그 반대로 돌려놨으면 좋았을 거예요. 예, 이게 나무 화석입니다. 나무 화석. 아, 진짜 제대로, 제대로 형태해 놓은.
수입이 아니고 우리 이제 제주도 이제 하루방에 특별하게 이런 거는 돼지랑 독돼지랑 않고.
예.
<laughs> 되게 특별하다.
아따, 이런 거는 진짜 한 일 톤 정도 나갑니까?
안 나갑니다.
그래, 안 나가요. 이, 이거는 뭡니까, 이거는?
왜 차들 아닙니까?
차돌.
예, 차들 큰 게 그래 귀향해, 귀하게.
아, 차돌은 완전히 <laughs> 사탕매를 솜.
예.
야, 따.
그래, 요리 요리 가셔가지고 저쪽에 안으로
요거, 요것도 판 거죠? 예.
예, 이것도 판 거야. 뭐, 안 밟기 못 가는 근데 저는 거는 몰래 몰래 하는 거야.
판 거. 이렇게. 예. 요거는 아닌 것 같은데, 요거는, 예.
아, 예. 몰래 몰래 가 싸가지고 갔다. 얹어가지고.
예. 아따, 대단하십니다.
어, 대단해. 아, 한 와가
아, 여기 주인장 어른이 한 삼십 년 정도 이, 예, 모았답니다. 아, 수석하고 골동품 뭐 이런 걸. 아따, 이런 거 진짜 멋집니다.
팔고 한다고 해서 팔고 사고
예. 아, 여기 판매도 하고 그러니까 다음에 혹시 관심 있는 분은, 어, 곤명, 그 무슨 마을이죠?
저 복맹로,
곤명로요?
복맹로, 모리봉자 맹, 맹, 예.
복맹, 봉, 복맹로. 아, 그래. 정원석 판매도 하고 그러니까, 아, 관심 있는 분은 와서 한번 보시고, 예. 이, 여기가 전체 한 사백오십 점이 되는데, 아, 이걸, 아, 오늘 판매를 하냐고 물었더니 전체 다 해가지고 한 일억 삼천 정도 나온답니다.
일억 삼천 말 나가야지.
일억 삼천인데, 아, 좀 디실 해가지고, 아, 일억까지, 예, 전부 그 양도를 한다 그러니까, 아, 예, 예.
아이, 저 안에도 또 있고 저 제주도 대문도 있고
관심 있는 분은, 예, 마당 탐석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좋습니다.
이런 거 있고.
예. 예, 수석하고 골동품 뭐, 예, 이런 항아리, 예, 옛날 거, 아, 진짜 아주 많이 소장하고 계십니다. 옛날에 한번 방송에 나왔는가요?
안 났습니다.
그래요.
안 났어요. 내 직공회 할 때는 집만 나. 공회 할 때는. 그거는 옛날에 일이 이제 딴 데 못 놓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요 내, 내놓도 안 했대. 요, 요런 거 제주도 대문하고 뭐 제주도 동자상 수석 이런 거 뭐 제주도 거.
요것도 내는 그런 용도죠. 예, 예, 전부 소여물통이고, 예, 돼지, 예, 밥그릇, 예.
예, 그런 종류. 예. 예.
예, 제주 것이 좀 많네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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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거는 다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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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도 이제 이게 몽인석이고.
제주 것도 좀 가치가 많이 올라왔죠, 옛날보다.
예예.
아, 지금 옛날에는 제주도를 그리 알아주질 않았는데 요새는 좀, 예, 그러니까,
뭐, 뭐, 못 가서 여기 아, 못 나오고 이게 없고 안에는 뭐 찍히면 지금 뭐 말하겠나.
예, 음,
뭐 안에 다 있어. 찍어서 다
음,
이저 돌 선물만 한 사백오십 점에 내지 되는 거죠.
그러니까,
그 저런 거 하고 다 그거 하면 뭐 좀. 말씀 못하게 많지만 보여.
아따. 아, 이상 여기서 종료를 하고, 아, 또 곤양, 아, 곤양, 아, 서포 쪽에 가서 다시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